안녕하세요. 시냇가 책방입니다. 저는 책방지기 한걸음씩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필립 얀시의 아, 내 안에 하나님이 없다 중에서 4부 연합 전혀 다른 나와 하나님이 하나가 되다 13장에서 16장을 정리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3장 전면적인 변화. 이제 하나님의 도움을 힘입어 나는 나 자신이 되려 한다. 키에르케고르. 고등학교 시절 나는 기존의 내 모습을 허물고 새로운 정체성을 확립하려고 노력했다. 그리고 여러 나의 성격들도 고쳐서 많은 것들을 극복하려고 노력했다. 변화를 위한 시도는 전반적으로 효과적이었고 나는 그 후로 수십 년 동안 내게 잘 어울리는 성격을 갖게 되었다. 나는 과거로부터 완전히 벗어났다고 생각했다. 몇 년 후 나는 의도적으로 형성한 내 성격에 한계를 느끼기 시작하면서 문제가 생겨났다. 하나님께서 귀중하게 여기시는 성품들이 내 안에 남아있지 않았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에서 말하는 그러한 성품들은 의도적으로 만들어질 수 없고 오로지 하나님의 내주하심을 통해서만 자라고 개발되는 것들이다. 하인리히 아놀드는 기독교의 제자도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그것은 우리의 행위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내면의 자리를 만드는 일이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의 자리에 거하실 수 있다. 성격을 완전히 개조하려던 나의 계획이 애초부터 잘못됐던 것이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과 전혀 다른 성격을 사용해 일하는 것을 원하시지 않는다. 변화란 나의 진정한 자아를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자유롭게 해주는 것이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애초부터 우리를 위해 의도하신 자아를 인식함으로써 더욱 자기 자신과 가깝게 되어간다. 랍비 주샤는 이런 결론을 내렸다. 당신은 왜 모세가 아닙니까? 라는 질문은 단 한 번도 받아보지 않을 것이다. 성경은 나에게 주샤나 모세가 되라고 하지 않는다. 성경은 그저 나 자신이 되라고 한다. 하나님께서 나의 진정한 자아를 속박하시는 것이 아니라 자유롭게 하실 것이라는 확신에서 비롯된다. 피트 왓슨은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본질적인 가치에 근거하지 않는다. 그분의 사랑은 은혜로 말미암아 주어진다. 은혜란 도저히 값을 매길 수 없이 귀중한 것이지만 거저 주어지는 선물이고 아무리 보아도 사랑스럽지 않은 대상에게 고귀한 가치를 부여하는 사랑의 행위다. 어떤 것은 가치 있기 때문에 사랑받고 어떤 것은 사랑받기 때문에 가치 있다.
신학적으로 보면 우리는 두 번째 범주에 해당된다. 성 어거스틴은 하나님께서는 사랑스럽지 않은 자를 사랑하심으로써 나를 사랑스러운 자로 만들어주셨다고 고백했다. 나의 가치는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었다. 그분은 나에게 풍성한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결연한 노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하나님에 대한 생각은 조금씩 사라져간다. 전화통화, 산만함, 순식간에 지나가는 텔레비전의 영상, 인터넷 화면 등이 하나님에 대한 의식을 한쪽으로 밀어낸다. 어떻게 하나님을 잊지 않을 수 있을까? 어떻게 그분의 존재를 망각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내 안에 살아계신다는 믿음을 유지할 수 있을까? 수도사들은 스타티오라고 부르는 훈련을 한다. 다른 무언가를 시작하기 전에 기존에 하던 일을 멈추는 것이다. 한 가지 직무에서 다른 직무로 서둘러 넘어가지 않고 잠시 멈춤으로써 두 일 사이의 공백을 인식한다. 책을 읽었다면 잠시 멈추고 무엇을 배웠으며 어떻게 감동을 받았는지 생각해보라. 텔레비전 쇼를 본 다음에는 잠시 여유를 두고 그것이 당신의 삶에 어떤 기여를 하는지 자문해보라. 성경을 읽기 전에는 잠시 멈추고 집중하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라. 이런 과정을 계속 되풀이해서 기계적인 행동이 의식적이고 의도적인 수준에 이르도록 해야 한다. 편지를 쓰거나 전화를 하기 전에 상대방을 위해 잠깐 기도하면 그것은 더 이상 귀찮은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받거나 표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변하게 된다. 의식적으로 집중하지 않으면 필연적으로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세상을 따라갈 수밖에 없다. 결국 성취와 경쟁을 가장 우선시하는 세상에 이끌려 다니는 것이다. 사도 바울은 그에 대한 해결책으로 우리 마음을 정화하는 과정을 거치라고 권면한다. 가시적인 세계는 부르지 않아도 나를 향해 강압적으로 다가온다. 나는 의식적으로 비가시적인 세계와 교제를 나누어야 한다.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와 무의식적이고 자연스러운 만남을 갖고 싶지만 그런 식으로는 결코 비가시적인 세계를 발견할 수 없다. 가치 있는 일들이 모두 그렇듯이 그런 과정에는 반드시 훈련이 요구된다. 14장 통제 불능. 눈에 보이지 않는 성령과 인간이 접촉할 때 이상한 현상들이 일어난다. 그런 광경은 어떤 사람에게는 위협이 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당황스러운 일이 되고 또 어떤 이들에게는 일종의 매력처럼 작용한다. 내가 대학에 다닐 때 기도 모임에 참석하면 내 주위의 사람들이 나의 여러 상태를 중대한 결함으로 여기고 성령님께서 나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했다. 그럴 때마다 나는 상당히 불쾌했다. 심지어 열광적인 두 학생이 피아노 연습실에서 귀신을 쫓아낸다며 형을 붙잡고 기도하는 모습도 보았다.
하나님의 영이 내 속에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알고 싶을 때 예수님께서 대답하신 것 이상의 답을 찾으려고 애쓸 필요는 없다. 성령에 대해 언급하면 두려움과 불안이 떠오르기도 한다. 그렇지만 성령님께서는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원하시는 것을 향해 느리고 한결같은 진보를 이루어 가신다. 나의 타락한 자아를 서서히 복구해 가시는 것이다. C.S. 루이스는 개종한 후 자신의 삶이 이전에 비해 새로운 마음으로 살아간다는 것 외에 거의 달라진 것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깜짝 놀랐다. 그는 실천하는 크리스천이 된다는 것은 모든 행동과 느낌 그리고 모든 경험이 즐거운 것이든 불쾌한 것이든 하나님과 관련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결론에 도달했다. 자기 혼자 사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위해 살아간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는 요실금이나 폭식, 사람들과의 사귐을 두려워하는 것, 정욕과 음란함에 이끌리는 것, 남을 비웃고 비난하는 태도 등의 문제들을 극복하기 위해 애쓰고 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전에 나 자신을 깨끗하게 할 필요가 없다. 오히려 성령 하나님께서는 나와 함께 거할 길을 찾아 우리 내면으로부터 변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지속적인 행복의 상태나 아무 문제가 없는 존재 상태를 약속해 주시지 않았다. 그분은 침묵과 어둠 속에서 우리와 함께, 우리 안에, 우리를 위해 함께 있겠다고 약속하셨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볼 때 인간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진보는 아마도 오순절의 성령 강림일 것이다. 그 사건으로 에덴에서 단절되었던 하나님의 영과 인간 사이의 직접적인 교통이 회복되었기 때문이다. 나는 하나님께서 직접 반박할 수 없는 방법으로 감동적인 역사를 하시기를 원했다. 하지만 그분은 나와 같은 사람들에게 능력을 나눠주기를 원하신다. 그분은 인간을 무시하지 않고 인간을 통해 당신의 역사를 성취하신다. 다른 신혼부부들과 마찬가지로 아내와 나는 결혼식이란 진정한 사랑을 만들어가는 출발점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우리의 부부관계는 평온함과 온갖 아름다운 감정들로만 가득 차지는 못했다. 우리는 자신의 분노와 실망의 감정을 상대방에게 거침없이 드러냈다. 건강한 부부관계는 아무 문제가 없는 장소는 못 되지만 안전한 장소는 될 수 있다. 우리 부부는 다음 날 또는 그 다음 날 서로를 사랑하게 될 것을 알고 있다. 그런 긴장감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사랑은 악한 감정으로 상대방에게 입힌 상처들을 얼마든지 싸매어 줄 수 있다. 나는 시편과 욥기에서 예레미야서를 읽을 때마다 앞에서 말한 과정들이 똑같이 반복되는 것을 발견한다.
그 속에 담겨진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실망, 그리고 거친 비난의 말들을 주목해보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열악한 부분까지 드러내놓을 수 있는 안전한 장소를 제공해 주신다. 나는 교회에서 자라면서 그와 같은 솔직한 말들은 거의 들어보지 못했다. 그런 성장 과정은 지금에 와서 영적인 능력이 아니라 결점으로 작용하고 있다. 크리스찬들도 욥기와 시편에서 볼 수 있는 격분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울 수 없다. 이미 우리 속에 거하시는 하나님께 자신의 깊은 감정을 숨기려는 이유는 무엇인가? 우리는 마땅히 무엇을 빌어야 할지 알지 못하지만 오직 성령님께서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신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일정한 공식으로 축소시킬 수는 없다. 우리 부부관계를 틀에 박힌 공식으로 축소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자유로운 다른 존재와 맺는 생생하고 점점 발전하는 관계다. 물론 그분은 나와 전적으로 다른 존재이지만 많은 부분을 함께 공유하신다. 나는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결혼 관계보다 더 확실하게 설명해 주는 것을 아직까지 발견하지 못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 그분을 사랑하거나 두려워하지 않는 자들은 실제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가르쳐준 이들을 믿는 것이다. 자신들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실은 믿지만 마음속에 아무런 열망도 없고 분노도 없고 의심도 없고 절망의 요소도 가지고 있지 않다면 그들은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믿는 것이다. 미구엘 드우나무노. 15장 열정 그리고 사막. 많은 사람들이 영적인 지도자로 인정하는 헨리 나우엔의 경험담을 읽고 깊이 생각해보라. 기도의 삶이란 무엇인가? 나는 기도하기를 좋아하는가? 기도하기를 원하는가? 기도 시간을 지키고 있는가? 솔직히 앞의 세 질문에 대한 대답은 아니다. 63년의 생애와 38년간의 성직자 생활을 해온 지금 나의 기도는 마치 돌처럼 생명력이 없어 보인다. 나는 지금까지 기도에 많은 관심을 쏟아왔고 기도에 관한 책을 읽고 기도에 관한 글을 썼으며 수도원과 기도원을 열심히 찾아다녔고 영적인 여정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지도했다. 지금쯤이면 벌써 나는 영적인 열정으로 가득 차고 기도로 완전히 불타버려야 마땅하다. 많은 이들은 내가 그런 상태에 있다고 생각하고 기도는 나의 가장 큰 은사이며 가장 깊은 열망으로 보인다고 말한다. 솔직히 말해 나는 그런 느낌을 크게 받지 않는다. 내가 나이를 먹어 죽음에 가까이 다가가면 기도가 좀 더 쉬워질 것이라고 기대했었다. 하지만 그와 정반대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 요즘의 나의 기도 생활을 가장 정확하게 표현한 단어는 무미건조함이다.
여기에는 그의 영적인 경험의 솔직한 실체가 묘사되어 있다. 토마스 그린은 기도의 전문가였고 필리핀에 있는 신학교에서 영적 지도자로 활동했다. 그린은 무미건조함이 기도의 삶을 통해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결과라고 했다. 그리고 인간의 사랑에 비교하면서 건전한 기도의 삶의 3단계를 설명했다. 첫 번째 구애의 단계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된다. 신혼여행 기간을 통해 앎의 수준에서 사랑의 수준으로 발전한다. 그리고 오랜 기간 지속되는 결혼 생활을 통해 진정한 사랑의 단계까지 이른다. 결혼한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성숙한 사랑의 단계에는 낭만보다 지루함이 더 많이 포함되어 있다. 그와 같은 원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도 적용된다. 따라서 그린은 기도할 때 느껴지는 무미건조함은 실패가 아닌 성장을 의미한다고 했다. 충만함과 무미건조함, 명쾌함과 모호함, 승리와 실패 가운데 어느 쪽이냐고 나에게 묻는다면 나는 둘 다라고 대답할 것이다. 성공적인 기도 생활, 하나님의 활동적인 임재, 유혹에 대한 지속적인 승리 등을 목표로 정하라. 오래지 않아 깊은 좌절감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관계는 언제나 불확실성과 변화를 내포하고 있다. 많은 신앙의 위인들에게는 모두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 그들이 성공이나 승리를 거둔 것이 아니라 열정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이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인물들도 그와 같은 열정으로 하나님께 반응했다. 모세는 하나님과 격렬한 논쟁을 벌여 하나님께서 마음을 바꾸시도록 설득했다. 야곱은 하나님의 복을 거머쥐기 위해 밤새도록 씨름했고 속임수를 쓰기도 했다. 욥은 하나님께 대항해 신성 모독적인 분노를 겁없이 쏟아냈다. 다윗은 십계명을 어겼다. 하지만 그들은 결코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았고 하나님 역시 그들을 단념하시지 않았다. 하나님께서는 분노와 비난, 심지어 의도적인 불순종까지도 다루실 수 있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로막는 요소는 한 가지가 있었다. 바로 무관심이다. 그들이 등을 내게로 향하고 얼굴을 내게로 향치 아니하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하게 책망하면서 예레미야에게 그렇게 말씀하셨다. 나는 성경에 나오는 영적인 거인들의 모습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중대한 교훈을 배웠다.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무시하지 말라는 것이다. 하나님을 삶의 모든 영역으로 초대하라. 어떤 크리스찬들은 욥과 같은 위기는 최악의 위험이라고 말한다. 어떤 사람들은 좀 더 미묘한 위험에 직면한다. 나도 그렇다. 마음을 산만하게 하는 요소들, 일상적인 생활의 번잡함 등이 쌓여 하나님을 내 삶의 중심에서 점점 가장자리로 쫓아낸다. 어떤 날에는 사람들을 만나고 음식을 먹고 일을 하고 결정을 내리느라 하루 종일 하나님에 대한 생각은 단 한 번도 하지 않는다. 그렇게 생긴 공백은 욥이 경험했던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위험을 가져올 수 있다.
왜냐하면 욥은 한순간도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멈추지 않았기 때문이다. 나는 어린 시절 순회 전도자나 부흥사 또는 헌신적인 크리스찬 작가들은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했었다. 그런 전문가들이 내 주변에 많이 있고 나 또한 그 가운데 한 사람이다. 하지만 이제는 성적인 문제로 고민하거나 알코올 중독을 극복하기 위해 분투하는 이들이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자리에 있다고 생각한다. 실제로 금년에 나를 하나님과의 더욱 긴밀한 관계 속으로 이끌어준 사람도 알코올과 담배 중독으로 몸부림치는 파면당한 신부였다. 그는 매일 처절한 몸부림을 통해 하나님께 나아갔다. 그는 자신이 의롭다고 생각하며 잠에서 깨어본 적이 없다고 했다. 저는 다른 죄인에게 말하는 한 명의 죄인일 뿐입니다. 그가 나를 만났을 때 한 말이다. 물론 모든 사람들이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나는 갈증과 불안함을 느낄 때마다 새로운 삶과 창조주의 능력을 소망하게 된다. 우리 주변과 우리 속에 있는 고통에 익숙하지 않은 만큼, 세상의 타락에 대해 무관심한 만큼, 그리고 죄악된 세상에서 편안함을 느끼지 못하는 만큼 우리는 하나님을 받아들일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게 된다. 16장 영적 기억 상실증. 19세기에 프랑스에서 살았던 한 유대인은 여러 세대를 거치면서 쇠퇴하는 신앙의 열정을 확실하게 묘사했다. 할아버지는 히브리어로 기도하셨다. 아버지는 프랑스어로 된 기도서를 읽으셨다. 아들은 아예 기도하지 않았다. 이런 현상은 각 개인의 내면에서도 진행된다. 개종 직후의 영적인 열정은 초창기 간헐천처럼 솟아오른다. 그 다음 미지근한 저수지가 되고 결국 태만함과 환멸감 속에서 사라진다. 영적인 성숙은 육체적인 성숙의 과정과 비슷하다. 하나님과의 동행하는 우리의 발걸음도 그와 같은 과정을 거쳐야 하지 않을까? 그래서 차츰차츰 힘을 얻어 비틀거리던 모습을 서서히 바로잡고 성도의 반열을 향해 큰 걸음으로 나아가야 한다. 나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대로 당신을 처분하도록 내버려 두시는 것을 이상하게 생각한다. 그분은 자신이 억제되고 슬픔을 당하며 심지어 망각되도록 허용하시는 것 같다. 하지만 나는 구약 성경을 읽으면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러한 경향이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괴롭게 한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다. 하나님께서는 애인에게 거절당한 사람처럼 반응하신다. 어떻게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여준 그런 기억 상실증에 걸리지 않을 수 있을까? 나는 여러 해 동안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해 보았다. 그 결과 날마다 올바른 길로 방향을 전환하는 습관을 기르고 의식적으로 하나님을 기억해야 한다는 두 가지 핵심 사항을 발견하게 되었다. 방향 전환이란 하나님께 대한 의식을 가지고 하루의 삶을 시작하는 것이다. 그럼으로써 내 생각의 중심을 나의 자아로부터 하나님께로 서서히 옮기는 것이다.
윌리엄 로우는 헌신적이고 거룩한 삶으로서의 경건한 부르심에서 시간마다 다른 묵상 주제들을 정해놓았다. 오전 6시 찬양과 감사, 오전 9시 겸손, 정오 중보기도, 오후 3시 하나님의 뜻에 순종, 오후 6시 자아 성찰과 하루 동안 지은 죄의 고백, 잠들기 전 죽음에 대한 묵상. 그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법은 섬뜩할 정도로 엄격했다. 하지만 신실한 이슬람교도들은 하루에 5번씩 기도 시간을 지키고 컴퓨터 사용자들은 그보다 훨씬 자주 이메일을 확인한다. 그들에 비하면 그리 엄격한 것도 아니다. 로렌스 수도사는 하루의 일과 속에서 이따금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실제적인 방법에 대해 말했다. 허드렛 일을 하면서 그분을 맛보십시오. 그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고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 같더라도 상관없습니다. 로렌스는 영성의 깊이는 지금 하는 일을 바꾸는 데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위해 하던 일상적인 일들을 하나님을 위해 함으로써 깊어진다고 말했다. 로렌스는 자신의 말을 그대로 실천했다. 로렌스 형제는 어디에서나 하나님을 발견했다. 수도원을 위해 기도할 때뿐만 아니라 신발을 수선할 때에도 그는 하나님을 찾았다. 그가 바라보는 것은 오직 하나님뿐이었다. 그는 자기에게 맡겨진 일들이 자신의 선천적인 기질들에 부딪힐수록 그 일을 하나님 대하듯 하면서 더욱 큰 사랑을 키워나갔다. 내 아내는 마지막 문장을 읽고 깊은 감동을 받았다. 그녀는 당시 시카고의 빈민가의 노인들을 위해 봉사하고 있었다. 그녀가 하는 사역 중에는 누구든 피하고 싶어하는 일들이 포함되어 있다. 대소변을 치우거나 엉망진창인 아파트를 청소해 줄 때 아내는 로렌스 수도사의 말을 떠올렸을 것이다. 심지어 화장실 청소 같은 일들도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으로 바쳐질 수 있다. 나는 이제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라는 말을 새로운 방식으로 이해하게 되었다. 예전에는 하나님이 실제로 거기에 계신다는 감정적인 확신만을 추구했었다. 어떤 때는 그분의 존재를 느꼈지만 그렇지 못한 때도 많았다. 이제 나는 나 자신의 위치를 하나님의 임재 속에 두는 것으로 훈련의 초점을 바꿨다. 나의 감각이 그분을 감지하지 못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내 곁에 계신다. 나의 일상생활을 하나님의 임재에 적합하게 바꾸어 나가기 위해 노력하지 않을 수 없다. 네, 오늘은 4부 연합 전혀 다른 나와 하나님이 하나가 되다 중에서 13장에서 16장을 정리해서 읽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5부 17장에서 19장을 정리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